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초반 오십수 강의로 아마추어 이 단 분들의 대국을 준비했는데요. 오늘 이 바둑 초반부터 바로 이 모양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장면에서 백이 왼쪽을 지키지 않고 바로 협공을 하고 있는 거죠. 아마 쉬운 바둑 애청자분들이시라면 이 모양 많이 익숙하실 텐데요. 제가 강의를 여러 번 했었죠. 근데 아직도 이 모양에 대해서 다음 흑의 수순이 술술 나오지 않는다면 오늘 이 영상 통해서 제대로 한번 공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흑이 날일자 걸침을 하고 백이 붙여서 뻗어간 장면이죠. 여기서 이제 백이 귀를 지키고 흑이 세 칸 벌림을 하는 게 일반적인 정석인데요. 자, 이때 백이 지키지 않고 협공을 했습니다. 이 협공의 간격은 뭐 한 칸, 두 칸, 세 칸 다 가능한데 결과는 백이 안 좋아요. 협공을 바로 하게 되면 항상 귀에는 백이 공격을 당하거든요. 이때 흑으로 백을 공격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방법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이 꼭 알아두어야 하는 쉬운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약간 복잡한 어려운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근데 그 중에 저는 쉬운 방법을 조금 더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일단 다음 흑의 수는 무조건 이거예요. 자, 이거를 그냥 이런 식으로 띄워가지고 백에게 지키게 해주면 안 됩니다. 그러면 백은 지켰는데 흑이 세 칸 벌림할 자리, 집을 만들어야 될 자리를 흑이 못 가서 백에게 지금 집을 빼앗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흑은 그냥 뛰어나가는 게 아니라 무조건 여기는 붙여야 되고요. 이때 백이 젖혀가게 되는데 여기서 어, 흑은 뻗어서 둘 수가 있고 아니면 젖혀서 둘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중에 조금이라도 약간 더 좋은 방법은 바로 젖히는 거예요. 근데 이 방법은 조금 어렵고요. 자, 조금 더 쉬운 방법은 자, 뻗는 겁니다. 물론 뻗는 수순도 그냥 되게 간단하지는 않지만 수순이 딱 정해져 있어요. 여기서 더 이상 뭔가 모양이 벗어날 수가 없거든요. 자, 그래서 뻗는 거 쉬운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수. 자, 뻗어가게 되면 이제 백은 계속 밀고 나가겠죠. 여기서 이제 흑이 막아가게 되는데요. 이걸 그냥 막기 전에 이쪽을 하나 끊어둡니다. 끊어가게 되면 백은 잡아야겠죠. 이때 하나 뻗어 나가고요. 여기서 이제 다음에 흑이 이걸 밀고 들어가면은 백이 곤란해지기 때문에 백은 막아갈 수밖에 없어요. 이걸 막았을 때 여기서 단수 하나 치고요. 이어주고 자, 흑이 막아갑니다. 백이 이 수순에서 뭐 다른 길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죠. 무조건 외길이에요. 자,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따내고요. 여기서 이제 이 약점을 꽉 이어줍니다. 호구를 칠 때도 있고 이어줄 때도 있는데 얘가 좀 멀리 있을 때는 보통 호구를 치고요. 자, 왜냐면 이쪽을 조금이라도 더 진출하기 위해서. 여기가 바짝 있을 때는 호구 쳤을 때 나중에 끊기거나 뭔가 활용을 당했을 때 약간 불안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그냥 꽉 이어주는데 큰 차이는 없어요. 자, 그러니까 그냥 이어도 되고 호구 쳐도 되고 둘 다 괜찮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진행이 되면 결과는 어떻게 되냐. 자, 백이 귀에서는 살았어요. 근데 문제는 원래 이 백이 왼쪽으로 한 칸을 띄어서 변 쪽으로 진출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집을 확장을 시켜 가야 되는 형태였단 말이에요. 물론 흑도 하변을 집을 만들 수가 있었겠죠. 근데 이 왼쪽이 완벽하게 흑에게 막혔어요. 봉쇄가 당한 거죠. 이렇게 되고 난 다음에 이제 결국 백은 두 가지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이 좌변 쪽을 귀구침을 하면서 좌변의 흑세력이 벌림을 하지 못하도록 견제를 할 수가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아래쪽 한 점을 안정을 시킬 겁니다. 자, 근데 어느 쪽으로 가도 흑이 편한 게 이 밑에 두, 한 점을 이제 수습을 하면 흑은 여기를 걸쳐 갈 거예요. 백이 지켜주면은 보통이라면 뭐 이렇게 지키겠지만 흑의 세력이 워낙 단단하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면서 더 크게 모양을 확장을 시킬 가능성이 높아요. 백이 뭐 이런 데를 쳐들어온다 하더라도 이 아래쪽에 흑돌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모자 씌움을 당했을 때 백이 이 한 점을 수습해 나가기가 너무 힘들죠. 설령 살아간다 하더라도 이게 꽉꽉 막히고 살아가는 과정에서 막 이런 거 그리고 이런 거 악수교환이죠. 또 여기도 이렇게 끊어 잡으면 당연히 흑이 단단해지니까 못 둘 거고요. 살아가는 과정에서 이런 교환들을 막 해야 될 텐데 그런 게 다 대악수가 되면서 살고 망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이런 걸 딱 보자마자 이제 떠오르는 격언이 있죠. 상대방 집이 커 보이면 진다. 그죠? 이런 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못 들어갑니다. 자, 이 말은 바꿔 말해서 흑이 걸쳤을 때 협공도 못 한다는 거예요. 한 칸이든 두 칸이든 세 칸이든 협공을 하게 되면 항상 한 칸 뛰는 게 선수죠. 얘를 살아나가서 이걸 또다시 막히면 귀에서 백이 살고 또 막히고요. 여기가 다시 흑집이 된단 말이에요. 이 돌은 또 그대로 약한 상태고. 그러니까 한 칸을 뛰면 항상 귀는 무조건 받아줘야 되는 곳이에요. 그랬을 때 이 중앙이 막혀버리니까 백이 협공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자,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세력이 강할 때 걸쳐오게 되면은 결국 이 공간은 다 흑이 먹게 돼요. 자, 그러니까 결국 이 자리 여기도 좋지만 여기가 너무 커요. 자, 딱 봐도 요거 요거 얻은 거에 비해서 흑의 집 모양이 훨씬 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백은 이쪽을 견제하는 걸 생각해야 되는데, 그랬을 때 이제 한 칸이든 두 칸이든 협공하게 되면요, 백이 도망가겠죠. 도망갈 때 얘를 공격하면서 얘를 슬슬슬 몰아가게 되는데, 몰아가면은 자연스럽게 여기도 집이 생길 거고 중앙도 또 세력이 생기면서 중앙에 흑 세력이 생기면 여기 여기 이런 데를 흑이 뒀을 때 집을 키워가기가 훨씬 더 유리해지는 거죠.
그래서 어느 쪽으로 가더라도 흑이 유리한 진행이다. 물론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니지만 확실하게 흑이 좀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방법이 가장 쉽게 둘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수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렵지 않아요. 자, 보세요. 협공을 했을 때 얘가 한 칸이든 두 칸, 세 칸 다 사용하는 거예요. 붙이고요. 젖힐 때 뻗어줘요. 그리고 밀고 나가죠. 여기서 항상 끊습니다. 바로 막을 수도 있어요. 바로 막아도 이 약점 때문에 백이 지켜야 되고 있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안 막혀 있잖아요. 이게 안 막혀져 있으니까 나중에 백이 이렇게 빈삼각으로 나와서 끊어가는 거, 젖혀서 나가는 거, 이런 약점들을 살짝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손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막아가는 것보다는 보통은 여기를 하나 끊어 놓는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끊어서 뻗고 막아갈 때 그때 단수까지 다 치는 거예요. 사석 작전을 하는 거죠. 자, 백이 이어주고요. 막습니다. 잡을 때 단수, 딸 때 호구 쳐도 되고 이어도 되고요. 근데 저는 보통 호구 쳐요. 여기는 호구, 호구나 있거나 이렇게 해서 여기 협공하는 거 한 칸, 두 칸 다 가능해요. 한 칸, 한 칸으로 가도 되고 두 칸 가도 되고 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걸쳐가는 거 양쪽을 맛보기로 한다. 자, 이게 쉬운 방법이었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조금 더 복잡하지만 약간 더 좋은 방법, 인공지능이 항상 가장 많이 추천해주는 방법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단을 젖혀가는 건데요. 사실 인공지능 나오기 전에는 이렇게 두면은 이거 단수 치고 뚫려가지고 이거 흑이 안 좋다고 해서 안 두던 방법이에요, 이거는. 근데 어, 같은 모양을 놓고서 인공지능은 이제 결과를 다르게 설명을 해주게 된 거죠. 요거 흑이 약간 좋다, 이렇게요. 자, 수순 진행을 해보면 뚫고 나왔을 때 이제 흑이 이 한 점을 잡습니다. 잡아 먹을 거고요. 자, 이때 백의 이 밑에 두 점을 제압한다면 흑은 귀를 들어가요. 이렇게 해서 끝. 자, 요거 먹고 이렇게 먹고 서로 서로 이제 갈라지게 되는 건데 흑이 약간 유리하다고 하네요. 한 수치상으로는 한 두 집 정도? 크게 체감은 안 되죠. 그래도 흑이 약간 유리하다고 하니까 이 자리를 갖다가 흑에게 빼앗길 수가 없어요. 결국 흑, 백은 여기를 늘어줘서 싸워야 되는데요. 원래 이 모양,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에는 이렇게 해서 싸우는 게 어쨌든 이 관통한 상태에서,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 두 점이 뭔가 약해 보이기 때문에 흑이 안 좋다고 했던 거예요. 자, 근데 이제 싸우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간격에 따라서 흑의 응수가 조금씩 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고 하는 건데요. 자, 한 칸으로 지금처럼 돼 있을 때는 이걸 붙여서 뻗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에 여기 끊어가는 약점이 생기죠. 그러니까 백은 잇거나 호구치거나 지키게 되는데 여기서 중앙을 틀어 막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그냥 막기 전에 바로 이거, 요 젖혀놓는 교환이 꼭 필요합니다. 이걸 젖혀놓고 그 다음에 장문을 씌워가게 되면은, 자, 보세요. 나가서 막을 때 끊어가는 수들을 이용을 하기가 어려워요. 왜? 단수가 선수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딱 이어지게 되잖아요. 얘가 못 살아 있어요. 자, 귀에서 이렇게 단수도 이렇게 밑으로 젖히는 모양이라고 봤을 때, 자, 요거, 요 모양 잘 나오죠. 귀에서 날일자 모양의 육궁도 나올 때마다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모양이죠. 육궁도 형태 나오고 양쪽 일선 비어 있으면 죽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못 살아있는 모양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가서 끊어가는 거를 생각하기가 힘들죠. 결국은 자, 보세요. 자, 다시 다시 돌아가서, 자, 젖히고 이런 식으로 씌웠을 때 흑이 이걸 이어가게 되면은 백이 위험하다는 거예요. 결국은 백은 이걸 잡아야 되는 거고요. 잡고 살아갈 때 이런 걸 끝까지 틀어 막아서 끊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왼쪽에 세력을 만들었잖아요. 아래쪽은 이제 뭐 흑이 남는 게 없어요. 아래쪽은 이제 포기하고 왼쪽으로 넓혀가는 거예요. 새로운 세력을 만들어서. 뭐 다음에 나중에 이런 데 나가서 끊어가는 수단들이 있는데 단수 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 뻗어가지고 싸우게 되면은 뭐 충분히 싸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렇게 끊겨서 싸우는 거, 그리고 이 아래쪽에 다 날아가는 거, 이런 게 이제 부담이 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그래도 이 장면을 보고 인공지능은 흑이 항상 좋다라고 어, 설명을 해주네요. 어떤 장면에서도 항상 이렇게 붙여서 이 단 젖혀 가는 방법을 인공지능은 가장 많이 추천을 해줍니다. 근데 저희가 보통 프로기사급도 아니고 아마추어들 사이에서, 아마추어들 바둑에서 항상 이역공만 딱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이것도 나오고 요것도 나오고 요것도 나오고 나올 때마다 흑의 행마가 계속 달라지고 어려워져요. 이게 한 칸 같은 경우는 지금 딱 붙여서 젖히고 뻗어가는 이 모양 딱 하나예요. 이거라서 끊는 거, 젖혀서 호구 치는, 젖혀서 장문 치는 거 둘 중에 하나니까 쉬운 건데 이 간격이 멀어질수록 흑의 다음 행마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저는 요거 요거보다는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단단하게 모양을 정리할 수 있는 모양, 그게 깔끔하게 쉽게 유리해지는 방법이거든요. 그걸 추천드리는 거고요. 자, 근데 전투 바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것도 어, 한번 꼭 기억해 주시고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죠. 어쨌든 흑이 약간 더 유리하다고 하니까. 자, 한 번 더 보면 붙여서 뻗어주고요. 약점 지킬 때 요거 하나 젖혀놓고 그 다음에 장문 씌우기. 자, 백이 찌르고 그 다음에 잡을 수도 있어요. 이때도 똑같습니다. 단수까지만 치고 아래쪽은 놔두는 거예요. 그리고 계속해서 흑은 이 자리 왼쪽을 넓혀가면서 지킬 때 아까처럼요. 자, 지킬 때 한 칸을 뛰는 이런 모양으로 좌변을 키워가는 거죠. 딱 봐도 백집보다 흑집이 훨씬 더 커 보이죠. 물론 이제 백이 요 정도에서는 삭감 갈 거예요. 삭감 가서 지키게 하고 이제 또 뛰어나가고 할 텐데 어쨌든 흑이 약간은 유리한 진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수치상 한 두 집, 세 집 요 정도 흑이 유리하다고 해요. 그러니까 차이가 엄청 나는 게 아니에요. 흑이 약간 유리하다 이 정도인데 사실 아마추어 바둑에서 두세 집은 큰 차이가 아니지만 프로 바둑에서 두세 집은 엄청나게 큰 차이거든요. 이 두세, 두세 집이 끝까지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어 이제 프로급, 정말 고수급에서는 이렇게 두는 게 좋겠지만 우리 아마추어들은 뭘 해도 상관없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실전 진행을 한번 볼게요. 자, 실전에 이렇게 잘 뒀다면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열심히 설명을 안 드렸겠죠. 아, 평소에 공부했던 것처럼 잘 두셨네요 했을 텐데 못 뒀어요. 실전에 어떻게 했냐면, 자, 여기서 그냥 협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이 한번 뛰어나가고요. 흑이 이제 와서 이렇게 부-, 지금도 붙여갈 수가 있는데 백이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었을 때 여기에 백돌이 있다 보니까 축 같은 게 안 돼요. 그쵸? 흑이 조금 불편해졌죠. 물론 이렇게 하고도 이제 이거 붙이고 뻗고 막 젖혀가면서 싸움이 될 텐데 조금 어렵습니다. 서로 어려워요. 자, 그러니까 흑은 좀 쉬운 방법으로 뒀어요. 중앙으로 한 칸을 띄었고요. 백이 같이 띱니다. 자, 여기서 이제 입구자로 나갔는데, 아, 요 행마는 되게 좋은 수예요. 일반적으로 이런 장면이 나오면 많은 분들이 입구자보다는 아마 한 칸을 더 선호하실 것 같아요. 한 칸 뛰고 받아주면은 이렇게 한 발짝 더 앞에서 공격하자. 자, 근데 여기를 백이 지키기 전에 이런 거 들여다보는 수단들은 흑이 다음에 아까처럼 날일자를 가기에 조금 불편하게 만들어주는 그러한 응수타진이 됩니다. 자, 그래서 들여다보고 이렇게 가면 요 자리까지 가기가 약간 불편하죠. 나중에 백이 나가서 끊어갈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교환이 되면 흑은 살짝 늦춰줘야 돼요. 그때 이제 또 백이 뭐 이런 식으로 타개를 해 나가겠죠. 이렇게도 이제 서로 서로 어려운 전투가 되는데 백이 조금은 편한 진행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실전은요. 자, 거기 말고 입구자로 갔어요. 입구자는 무슨, 왜 조금 더 이게 괜찮냐면요. 한 칸을 띄워서 왼쪽을 지키게 해주지 않았잖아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그냥 나가게 되니까 백은 이 아래쪽에 있는 돌이 아직 약하죠. 그래서 얘를 살려나가야 돼요. 자, 실전에 붙여서 젖힐 때 뻗어나갔고요. 이것도 좋은 수예요. 자, 약점이 생기죠. 이 약점이 있는데 흑은 그냥 있는 게 아니라 밀고 나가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싸움이 만만치가 않아요. 왜냐하면 흑이 그냥 뛰어나갔다고 해서 이게 엄청 불아, 저기 불리해지는 게 아니라 그냥 대등한 전투가 벌어지는 거거든요. 원래는 붙여서 여기를 붙여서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었다면 그 기회를 놓쳤죠. 하지만 흑이 엄청 불리하진 않습니다. 자, 이걸 밀고 나갔을 때 이제 백은 끊어서 싸울 수도 있고요. 치고 나가서 이렇게 서로 서로 복잡하게 싸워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백이 여기서 일단 후퇴하고 이렇게 밀어가면서 또 이런 자리들 이렇게 공격할 수도 있고요. 결국은 이거를 밀어놔서 중앙을 두텁게 만들어주고 다음 행마를 뭐 이쪽을 갈지 아니면은 중앙 쪽을 조금 더 갈지 이런 거를 결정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밀어가는 게 힘이 있는 수죠. 자, 근데 약점이 있으니까 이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 근데 그냥 이으면 여기를 백이 먼저 밀어 올려버리니까 백이 일방적으로 공격을 안 당하죠. 중앙에 흑이 세력을 만들 수 있었던 기회가 한번 어, 날아가는 그 기회를 놓치게 되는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도 장점은 정말 단단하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이 왼쪽을 지켜줬는데요. 자, 여기는 지금 급소가 여기입니다. 왜냐면 지금 이 흑과 백이 싸우는 대상이 얘네잖아요. 얘네기 때문에 계속해서 중앙 쪽을 먼저 선점하는 쪽이 결국 이 네 돌을 쉽게 살려가는 거고 공격을 안 당할 수 있는 방법이죠. 자, 그래서 여기를 빨리 가야 돼요. 이쪽으로 나가야 되는데 백이 집을 만들어 가요. 그러면 지금 흑이 먼저 앞에서 때리고요. 도망갈 때 이런 식으로 집을 또 쉽게 만들어 갈 수가 있어요. 중앙을 먼저 선점하는 게 상당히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전투가 벌어질 때는. 당장 눈으로는 이게 잘 보이지 않는 그런 집의 가치가 요 속 안에 있어요. 나중에 이런 데가 이제 붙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 바둑이 근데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중앙, 중앙의 그 대세점이라고 하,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대세점이라고 하면은 어, 뭐 흑의 세력, 흑의 집 모양, 백의 집 모양이 이렇게 있을 때 그 뭔가 그 내 집을 넓히면서 상대방의 집을 깎아갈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이제 세력의 대세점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돌이 지금처럼 전투가 벌어졌을 때도 대세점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 대세점이라기보다는 전투의 급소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요. 그런 급소가 항상 서로 맞부딪히는 중앙 쪽이 될 때가 많아요. 지금처럼 서로가 약할 때는. 그래서 빨리 가야 됩니다. 자, 근데 실전에는 어떻게 했냐면요. 여기서 이쪽을 안 가고 일로 갔어요. 자, 하변을 키운 거죠. 근데 잘 보세요. 이렇게 하고서 이제 백이 요걸 도망을 갔는데, 물론 뭐 다른 행마들도 있을 텐데 요거 조금 힘은 약한데 도망은 갔어요. 근데 두 칸을 뛰었다고 해서 이게 다 내 집일까요?
아니죠. 지켰어도 아직 집이 안 돼요. 그리고 얘는 벌써 먼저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차 중앙을 내가 가져가고요. 상대방 뛸 때 이런 데 지키는 거는 확실하게 지켜주는 거예요. 한 칸도 좋고 날일자도 좋고 굳이 얘가 이쪽으로 가서 이 침투할 수 있는 이 약점을 남겨놓을 이유가 없는 거죠. 삼삼도 그렇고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삼삼 같은 데를 들어가기 어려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어, 전투가 벌어졌을 때 결국은 전투를 하면서 상대방을 공격하면서 이 목적은요, 항상 집이거든요. 내가 상대방을 몰아갈 때도 그걸 몰아가다가 적당한 시기에는 집을 만들어 가는 거를 선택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런 식으로 뭔가 어, 모양만 키워가는 게 아니라 집을 만들어야 되는 거죠. 여기가 만약에 이렇게 단단하게 있었다면은 이런 게 좋아요. 근데 지금은 이 귀가 허전하니까 굳이 이렇게 중앙으로 뛸 필요가 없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자, 실전에 여기를 뒀고요. 이때 이제 삼삼을 들어갑니다. 자, 지금도 삼삼은 조금 무리한 수예요. 왜? 이 흑이 아직 약하잖아요. 이거 들어가서 백이 뻗어갖고 살려주면은요. 자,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보통 삼삼 들어갔을 때 뻗어서 살려주면 요거 하나 뛰죠. 이어주고요. 밀어갈 때도 있고 입구자 갈 때도 있는데 입구자가 이제 가장 무난하게 사는 방법이에요. 한번 보시면 찍고 이을 때 막습니다. 그럼 여기서 입구자를 한 번 더 지켜야 완벽하게 살아요. 자, 부분적으로는 흑이 성공을 하죠. 백집을 부시면서 쉽게 살아갔으니까. 집으로만 따지면 이십 집이 넘어요. 근데 저걸 살면 이제 백이 선수를 잡는데 그 과정에서 여기 하나 뻗어진 것 때문에 이 밑에서 백이 쉽게 살아갈 수가 있죠. 이것도 생겼고요. 지금 중앙 쪽도 먼저 뛰어나갈 수가 있어요. 아까는 흑이 공격하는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백이 먼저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공격당하면요. 자, 뛰어나가겠죠. 뭐 이런 데든 뛰어나갈 때, 자, 한번 해볼게요. 좀 쉽게, 쉽게 쉽게 이렇게 활용만 하고 쫓아가요. 자, 쫓아가고, 아, 근데 그냥 쫓아가면 일로 뛰어올 수가 있으니까 지금 한 요 정도 쫓아가고요. 뭐 이런 데도 이런 데도 뛰어나가면은 계속해서 쫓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제는 흑이 공배를 두면서 도망을 가게 되고 백은 왼쪽에 집, 그 오른쪽에 세력이 만들어집니다. 그죠? 별거 아닌 중앙 한 칸 뜀인데 이 누가 두냐에 따라서 세력의 주인이 바뀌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서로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장면에서 내 돌이 약한 상황에서 상대방의 집에 또다시 들어가는 건 좋은 수가 아니다. 이거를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삼삼 들어가는 게 안 좋았습니다. 자, 실전은 이걸 젖혔고요. 막을 때 이었네요. 그냥 뻗은 거랑 비슷하죠. 자, 흑이 살아야 되는데, 자, 이제 살아서 이거 끊기는 게 싫었어요. 흑이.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넘어가자 하고요. 끊습니다.
자, 흑이 넘어가고요. 이렇게 쌍립 이을 때 막아버리니까 흑이 괜히 건드려서 이득 본 게 없죠. 자, 또 요거 이렇게만 호구를 쳐서 지켰다면 이쪽으로도 좀 더 튼튼해지고 이 흑돌도 어차피 더 못 살거든요. 이렇게 뒀다면 약간 더 좋았을 거예요. 실전은 꽉 막았네요. 자, 그리고 이제라도 이제 도망가야죠. 바깥쪽으로 뭐 이렇게 붙여서 뻗어가든지 하면서 어, 계속해서 먼저 뛰어나가야 됩니다. 자, 근데 실전 흑이 이거를 붙였네요. 저 좌변 쪽을 조금 더 건드려 보자 한 건데, 자, 건드려서 이득이 없습니다. 자, 붙여서 끊었고요. 단수 나갈 때 단수, 흑이 나갈 때, 자, 여기를 딱 잡아버리면, 그냥 잡으면 요거 단수 하나 선수로 때리니까 뻗어주면 조금 더 좋겠죠. 이렇게 하면 이제 흑이 이거 먹어봤자 후수로 하나 잡아먹는 거고, 괜히 건드려갖고 요 왼쪽 백에게 집만 잔뜩 보태주고 있어요. 요 부분도 흑이 손해였습니다. 근데 백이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이렇게 뻗었어야 되는데 이걸 이은 거예요. 자, 이 쓸모없는 돌, 이 쓸모없는 돌 폐석이나 마찬가지인데 얘를 갖다 살려갖고 흑이 끊고 나오죠. 여기는 이렇게 뻗어가는 게 맞습니다. 실전은 이거를 이었고요. 이때 하나를 끊어놨는데 이런 것도 악수예요. 굳이 끊어놓을 필요가 없는 게, 왜냐면 나중에 이제 살아간 다음에 흑은 이런 데를 들어가서 넘어가자고 하는 뒷맛, 뭐 당장 수가 나진 않겠지만 이런 뒷맛들, 아니면 이런 데를 치중 가서 막을 때 또 이렇게 갖다 붙이는 뒷맛들 못 막죠. 아이고, 못 막죠. 약점이 있으니까. 이을 때 넘어가는 이런 끝내기 수단의 뒷맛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그런 거를 없애주는 거예요. 이렇게 끊어가는 거는. 자, 그리고 보자. 어, 끊어놓고 이제 뻗었고요. 아, 뻗고 한 칸 뜰 때 끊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도망을 가야죠. 어쩔 수 없어요. 이제는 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뛰어가고 흑도 같이 뛰어나고 싸가, 싸워가야 되는데 흑이 여기서 중앙으로 나갑니다. 요게 이제 많이 위험해지니까 도망을 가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자, 이때 백이 호구를 치고요. 요거를 선수를 해서 약점을 지켰습니다. 자, 요 수순에서 어, 백이 약간 더 이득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 요런 거를 호구를 여기가 아니라 이쪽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뭐냐면 같은 호구인데 가, 똑같이 약점을 지켰는데 아래쪽에 있는 흑돌도 약간 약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대신에 요걸 밀리는 거는 활용은 당하겠죠. 대신에 얘를 약하게 만들었고요. 또 이 자리 찝는 게 선수가 안 되니까 나중에 이걸 젖혀나가는 약점을 노릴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호구를 쳤다면 흑이 요거 미는 거는 뭐 할 수가 있겠지만 결국 여기 백이 나가서 끊지 못하게 한 번 정도는 지켜야 될 거예요. 지키면 그때 왼쪽을 먼저 백이 접수할 수 있겠죠. 이 두 점 이렇게 잡으면 엄청 크잖아요.
자, 근데 실전은 요거를 호구로 이쪽으로 쳤고요. 흑이 찝어서 선수에서 약점 지켜놓고 요거를 지켰습니다. 자, 모양이 되게 좋은 자리예요. 원래는 이렇게 지키는 게 맞아요. 근데 이 두 점이 잡히는 게 너무 크죠. 그래서 여기 무조건 이거 나가야 됩니다. 이런데 급수를 맞아갖고 흑이 좀 공격을 당한다 하더라도 지금 이 자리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거 먹히고 나면은 지금 집 차이가 많이 나요. 여기서부터 이렇게가 다 백집이고 흑은 이거 싸워 나오면서 이 아래쪽에 흑돌 몇 개 투자한 거밖에 없어요. 그쵸? 여기는 아직도 그냥 비어 있는 거니까 삼삼이 비어 있으니까요. 자, 결국 이거 두고 이렇게 갔고요. 이것도 이렇게 가는 게 조금 더 좋은데 이렇게 입구자로 와서 나중에 흑이 날일자로 조금 달려나가자고 하는 뒷맛이 남았네요. 자, 이러한 장면에서 이제 흑이 여기를 한 칸을 띱니다. 자, 아까 제가 이 전투에도 급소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지금 급소 자리가 어디냐면요, 여기에요. 이거 한 칸 뛰어봤자 백이 삼, 삼 들어가서 이거 침투하면은 어차피 이 집, 이, 이게 있든 없든 백인 여기 삼, 삼을 들어가거든요. 그럼 막았을 때 이 공간은 어차피 흑이 가져갈 거예요. 이거 막아서 집 조금 더 늘리는 거예요. 지금 여기보다 여기를 빨리 가야 돼요. 이런 자리. 이 자리가 지금 흑이 그나마 백을 조금 더 괴롭히면서 이 위쪽으로 세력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그리고 다음에 상변 쪽을 갔을 때 집을 최대한으로 키워갈 수 있는 마지막 보루입니다. 여기가. 그 뭐 뛰어나갈 때 또 이런 데 지키거나 지키거나 확실하게 지키는 게 좋아요. 못 뒀고요. 자, 실전은 여기 뒀고 실전 진행을 볼게요. 자, 밀고 어, 여기서 이렇게 날일자 치받고 젖혔습니다. 자, 뻗었고요. 밀고 뻗었죠. 자, 이렇게 되니까 이제 다음에 백이 선수를 잡았네요. 백이 지금 둬야 되는 자리는 계속해서 여기에요. 이제 이 아래쪽에 흑이 강해졌기 때문에 무조건 도망을 가야죠. 근데 지금 백이 이걸 도망을 안 가고 계속 여기를 젖혀 있고 있습니다. 자, 이거 젖혀 있는 거는 끝내기예요. 지금 이게 다 살아있는데 굳이 둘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흑이 당연히 선수를 잡아서 이 백을 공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까는 여기가 좀 많이 비어 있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여기도 지켰고요. 여기도 단단해졌어요. 그러니까 흑이 공격을 했을 때 백이 타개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지금은 더 강력하게 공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호구자를 빼앗으면서. 나가서 끊어가는 것들 흑이 강하기 때문에 충분히 싸울 수 있거든요. 그럼 한번 보세요. 만약에 도망가서 흑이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쭉쭉 밀어가지고 공격을 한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이 공간에서 백이 살아간다고 하면은 이 중앙 쪽 내가 강하기 때문에 더 강력하게 공격할 수가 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그 말은 바꿔 말하면 아까는 날일자 하나로 가서 어 약간의 조금 어 연약한 세력이었다면 지금은 되게 단단한 세력이 만들어져요. 그럼 결국 흑이 선수, 백이 살아가야 되니까요. 흑이 선수를 잡아서 이런데 어딘가 하나 땅 때려버리면은 들어오면 공격할 거고요. 아니면은 조금 좁혀줄까요? 백이 아예 들어오지를 못하게. 삼, 삼은 들어오면은 막아서 이렇게 만약에 여기가 집이 된다면 이 바둑이 순식간에 역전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투의 급소가 되는 자리들, 어, 서로의 생사가 관련된 이러한 자리들은 얼른 나가야 됩니다. 근데 실전에는요, 흑도 여기서 손을 빼서 좌상귀 쪽을 걸쳐가고요. 계속해서 이 자리를 못 뒀어요. 여기서도 또 이렇게 두고 요거 오고 이렇게 침투하고 또, 또 지키고 요 위에서 싸우다가 우변에서 싸우다가 여긴 나중에 그냥 흐지부지 됐는데 어, 이런 자리를 빨리 가야 된다는 거 어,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아참, 이 바둑은 결국 나중에 흑이 스물두 집 반을 이기면서 흑승으로 끝이 난 바둑입니다. 오늘 이 바둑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